안녕하세요.
안녕, 우리 막둥이.
왔어.
네네. 아, 잘 지냈어요?
<laughs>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설정맨.
내 말이 어젯밤에 보지 않았나?
아, 아니야. 아, 그런 거예요?
<laughs>
어젯밤에 봤죠. 잘 주무셨어요?
얘 머리 이쁘지?
아, 염색했어요, 저.
아유, 우리 은진이 오늘 예쁘네.
뭐야, 누나 안 씻고 올 것처럼 하더니 뭐야.
아, 왜? 힘 좀 줬어.
일 시작하면 뭐 오 분이면 끝이지 뭐.
<laughs> 끝나 이제 오 분이면.
아.
어, 바로 사라져.
아우, 네.
하, 일찍 잠이 올까?
해야 돼서 그 신분증 좀 꺼내놔 주시겠어요?
네. 잠깐만, 나 충격에 가시지 않네?
신분증 다 꺼내셨죠?
네.
저희는 여기서 딱 두 분만 조업을 하러.
아!
아, <laughs> 잠깐만.
랜, 랜덤이에요? 랜덤?
그래서 뽑힌 두 분이
어, 제발!
어!
어.
내일 새벽 세 시?
그럼 나머지 두 명은요?
아침 준비하시면 돼요.
아,
어머, 어떡하지?
아.
두 분이 새벽 세 시에 배를 타고 출항하겠습니다.
근데 왜 두 명만 나가야 돼요?
제, 제
아,
아.
생각은요. 그, 그 원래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그냥 가는데 재미를 위해.
인원이.
아, 맞다. 그쵸. 맞아, 맞아.
나는 아니, 아니 갈 생각이어서 아유 새벽에 가서 힘을 내야지.
맞아. 아, 아, 맞아. 저도.
우리는 공정하게.
공정하게.
뽑기요? 뽑기요?
그럼요. 아니면 팔씨름 어떤가요, 혹시?
안 돼.
아, 아, 죄송합니다.
이게 다 달라, 뒤에가.
뒤집어도
근데 이게 지금,
뒤에도 안 돼.
아, 아, 죄송합니다.
이게 다 달라, 뒤에가.
뒤집어도 다 다르게.
뒤에도 누구 건지 다 알아요.
네.
뒷면에 은진이 거는 딱 표시가 돼 있어.
누나 거 너무 눈에 띄어, 신분증 지금.
그치, 너무 뜨지. 아, 내가 어 제발.
그럼 사장님이 두 명을 뽑는다고?
어, 내 거 영어라서 막, 어, 내 거 영어라서 뽑을 것 같아.
아, 사장님.
사장님.
아, 네, 잠시만.
어.
저희가 내일 조- 조업을 가게 됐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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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과자밀 잡으러 세 시에 나간대요.
네, 두 명, 네 명 중에 두 명만 가는데 여기 신분증이 네 개가 있어요.
예. 예.
그 중에서 두 개를 골라주시면 그분들이
예.
그 사람들이
내일
가, 가는 걸로.
가는 거예요. 응. 사장님이 뽑은 사람들.
바로 골라주시면 돼요, 그냥.
아,
제가 딱 하고 하나, 둘, 셋 하면 두 개 바로 빼주시면 돼요.
예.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하나.
엄마야, 어, 엄마 미안해.
아, 살았다! 야, 누나! 야, 누나!
살았다. 안은진, 염정아 당첨.
어, 죄송해요.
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좋죠, 뭐 나가서 일하고.
그러면은 새벽 세 시에는 염정아, 안은진 씨가 출발, 세 시에 출발? 세 시에 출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런 이런 너무 아쉽다.
가자미.
왜 왔죠?
와우. 가자미.
그냥 제가 갈게요. 그냥 제가 갈게요.
아, 더 얄미워.
그냥.
그냥 하지 마. <laughs>
뭐 오늘 또 두둑히 받겠지.
응, 벌고. 내일도 또 많이 벌어올 거니까.
네네.
내일 어 우리가 나가서 많이 벌어올게.
진짜 가장의 마음으로.
아, 저희도 뭐 좀 하죠, 내일 일을.
내일?
예.
아, 일은 내가 만들어 놓을게. 너희들 할 일은 만들어 놓을게. 알지? 콩지 엄마가 나갈 때 항상 콩지한테 할 일을 준다고.
<clears throat> 언니 <laughs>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뭐라고?
<laughs> 아니 아니.
내가 거기 웃기러 가는 게 아니에요.
음. 오, 게임이 업데이트가 됐네. <laughs>
알까기 한 판 할래?
지금?
응, 맞게야? 봐주지 않는다, 나.
아, 저도 안 봐도 이제 피멍, 진짜 피멍 들 수도 있어.
야, 나는 진짜 게임은 게임이야.
진짜 막 울고 막 그러면 나 못 참아.
야, 아우, 진짜 무슨 소리를 해라. 너 진짜 울지 마라. 다섯 개? 다섯 개다. 잘 몰랐어.
뭐야? 헐랭이
먹이를 주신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네, 봐드림.
따닥!
아, 따다?
알죠, 따닥. 세게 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세요.
아!
<laughs> 야, 너 내가.
와, 어쩜 이래?
자살골 했어?
간다.
어쩜 저렇게 휘어서. 하지마.
너 내가 인생의 쓴맛을 보여줄게.
은진이 게임 저거 제 룰 선수야 선수.
언니, 저 게임 없이 못 사는 사람인데. 치지 마. 진짜 집중 중이야. 곱바! 봤지? 곱바!
와, 은진이 미쳤다 쟤.
봤지?
하지 마라.
나 게임에 미친 사람이다. 갔어. 됐어. 됐어.
야, 쟤 끝내준다 쟤.
됐어. 자, 이제 너야. 누워서 치는 스킬.
누워서.
이미 은진이가 이긴 판이구만. 어머어머, 쟤 너무 잘한다. 너 어디?
어,
와,
아! 인생의 쓴맛을 보았니?
와, 세다.
세다 세.
아, 이걸 지다니. 이따 보자고, 이따가.
다가 뭐 잘할 수 있는 종목이 있으면 들고 오든가.
아.
아이, 필요 없어. 보자.
좋았어. 가보자. 가보자고. 저희 노동에 진심인 사람들이에요.
와, 이거 진짜 실하다 이거. 아이고, 썩었네 이거. 이런 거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나 이거. 아, 이거 안 되겠다. 좋은 상품을 또 산지에서 드려야 되니까. 야, 이게 지금 빨리 안 따면 다 저렇게 썩을 거 아니야 지금. 이게 한참 막 당이 폭발하고 있을 텐데 이거. 야, 어떻게 여기가 집보다 시원한 것 같지? 그늘이 있어서 그런가?
그러니까 지금 혼자 얘기하는 거지?
네.
누구 상대가 있는 거야?
<laughs> 아니, 혼자 혼자.
어.
저는 또 유튜버잖아요. 제가 말을 이런 건 또.
아.
오늘 영덕에 복숭아를 따러 왔는데요. 다들 복숭아가 유명한지 아셨나요, 영덕에? 저는 처음 한 사실이에요.
지금 계속 혼자 얘기.
이것 좀 보세요. 진짜 황도처럼 황도, 금황의 도도.
복숭아는 영덕 복숭아? 말도 못해 냄새가. 자! 힘들어! 힘들었어.
이야. 와, 우리 많이 했구나. 어, 꽤 했네, 그래도.
아, 어?
누나, 여기 가세요, 여기, 여기 가까운데.
어디? 아, 어, 그래, 그래.
네, 여기 가깝게 그냥.
있네.
제가 멀리 멀리 다녀올게요. 진짜 저만 믿으세요.
야, 우리 막내가. 야,
이번에 바구니 네 개 가져갈게요.
네 개씩?
네.
야, 힘들어.
아, 한 번에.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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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언니.
어? Cheers!
금방 하지, 금방 해.
아, 여기 너무 시원하다. 우리 덱스.
덱스 네 개, 네, 네 바구니 하고 온다고.
그러니까 쟤도 참 고마운 애야.
두고 왔어요. 힘들어가지고.
고마운 아이예요.
덱스였어. 어떡해, 우리.
또 한번 갔다 오겠어.
저 가볼게요. 아우, 저, 저 해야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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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간다고요?
하지.
쉬는 거 아니었어요?
<laughs>
준면아, 저쪽에, 저쪽을 공략해.
언니 저기 진짜 노다지.
저쪽을 공략해.
그래? 가야지 뭐. 장갑을 <laughs> 이십 분 시켜.
장갑 만들어 오는 거 아니냐면.
장갑 짜서 가려고.
<laughs>
에휴. 에휴. 가야지.
저희 거의 다 했죠?
덱스야, 대박.
우와. 어? 바구니 끝이에요 이제?
몰라, 여기 없네.
이거 끝이네.
두 바구니만 하고 들어와야지.
누나, 누나 그냥 여기 계시고
<laughs> 어? 응.
먼저 좀 담고 계실래요, 누나?
그래 그래.
네?
그래 그래.
네?
그래 그럼.
왜 이렇게 수, 수, 순순히 기다린 사람처럼.
아유, 갔다 와. 응, 갔다 와.
누나 마지막 한 바구니만 하세요, 그럼.
그래 그럼.
제가 두 바구니 해올게요.
그래. 한 바구니 해야지, 양심상.
다녀오세요.
응. 너 어디 가?
복숭아 따러 가죠.
좀 맞췄다면.
어떻게 복숭아 앞에 무릎을 꿇으셨구나. 어?
네, 이미 이미 꿇었어요, 이미. <laughs>
야, 끝났다 여기.
여기 이 나무가 대박 나무다.
이 나무 완전 장난 아니에요 지금.
응.
세상에 바구니를 다 가져가 버리셨어요?
아유, 거의 다 끝났어요 이제.
어, 그러니까 너희가 너무 잘해가지고.
이거 마지막 바구니예요 이거. 아, 누나 좀 쉬고 계세요.
어,
저 체력이 남아 돌아요 지금.
그렇구나.
야, 이거 아주 나무가 노다지다 진짜.
와,
이번 복숭아 이거 꼭 집에 가져가야겠는데.
어, 너무 맛있겠지.
너무 맛있어. 냉장고에 넣어놓고 시원하게.
아, 됐다. 아, 거기 끝났어요?
끝, 끝.
네.
아,
누나 이거 가벼워, 이거 드세요. 이거 쬐끄만 거.
네. 고마워.
다 했지. 끝.
아,
최고다, 최고.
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일이 즐거워.
응.
몇 바구니야 이게? <laughs> 또 해놓고 나니까 산더미네.
농사가 보통 일 아니야.
아, 진짜.
먹을 줄 알지?
야, 그 정도면 중 아니야? 다 소야?
소. 소 아닐까요? 이게 중.
덱스야.
응.
응?
봐봐.
프로 사진, 사진로.
Two shot. 좋았어. 지금 최고야.
최고예요?
최고의 농장. 아는지. Come on, come on.
근데 이게 사진이 돌아가면서 보니까 진짜 추억이더라고요. 네, 몰랐는데. 지금 몰랐는데.
사진밖에 없어, 남는 게.
뭐야, 언니? 어, 나 또 좀, 나 계속 포즈하고 있어.
어?
다섯 장만 더 찍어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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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말고?
나 찍어.
아, 난, 아, 진짜.
날 찍었지. 내가 널 왜 찍겠어.
아, 나, 나 찍어달라는 거였는데.
아, 무슨 소리야. 넌 다 찍었어.
아니 빨간 거 들고 앙 하는 거. 과즙 과즙미로.
어, 또 시작이야.
아 이렇게. 어우.
어, 또 시작이야.
어우.
어, 대충 찍어요, 정말.
아 예뻐라.
어, 대충 찍어요, 정말.
아우. 아. 아. 오, 됐어.
알았어, 너 한 세 장만 더 찍어줄게. 서비스.
뭘 저
잠깐만, 세 장이면 잠깐만요.
저기요, 일하세요.
알았어요, 잠깐만요.
아, 이러면서 또 하는 거지. 왜 이래.
아.
어우, 이뻐. 오, 복숭아. 어머머머. 됐어.
음.
언니, 복숭아.
언니, 아! 아!
어, 아, 어, 아, 아, 언니 이뻐요.
상큼하게, 아! 아! 찌 뿌리고, 찌 뿌리고, 아!
난리나, 난리나. 야, 덱스.
예뻐. 덱스 씹어야지, 이거. 아! 어, 끝났어.
됐어.
아. 아! 어, 끝났어.
됐어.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진짜.
언니가 길게 안 찍어주네.
그럼.
나 이거 가르쳐 안 해라고 했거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와. 야, 잘한다.
해봐, 해봐. 그냥 다리를 잡을 테니까 그냥 하면 돼요.
근데 이 지금 내가 하는 게
신경 쓰지 말고.
뭐야?
그런 식으로 하면 이제 뿡 눌러줄게.
어, 언니 잘한다.
어, 지금 누나 되겠다.
그니까 언니 마이크 테스트 같아. 진짜로.
누나는 뭐 만들어요, 오늘?
아, 나 야채 스틱. 아,
진짜 배고파.
음, 당근 하나 줄까?
아니, 아니요. <laughs> 당근 무슨 맛으로 먹는 거야?
당근 얘 진짜 맛있어. 하나만 먹어봐.
조금만, 그럼.
알았어, 조금만 줘.
진짜 조금만.
요만큼만 먹어봐.
진짜?
그냥 고구마다 생각하고 먹어봐. 어때?
당근에서 왜 오이 맛이 나지? 당근에서 왜 오이 맛이 나지?
에?
오이 묻었죠? 오이 묻었지?
묻었겠지.
와, 나, <laughs> 나 그걸 캐치해낸 거야, 지금?
아씨, 장금이네.
당근에서 아주 미약하게 오이 냄새가. 오이 냄새.
장금이야, 장금이. 미쳤다리.
누나, 어, 오목 한 판 해요. 설거지판.
미안한데 인생의 쓴맛을 자꾸 보고 싶구나, 네가.
아니, 오목?
언니, 우리 아까 오목했었어요.
알까기 언니 알까기 let's go?
오목이 나, 난 머리 쓰는 사람이야.
어. 그러면 오목으로 청소 당번 정해?
아니, 오늘은 제가 제가 오목 팀전.
드렌치.
어, 나 자꾸 덱스랑 엮이네.
언니 우리 내일의 팀이야.
아, 왜 그러는 거야, 자꾸.
이거는 이겨야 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진영아. 어, 나 자꾸 덱스랑 엮.
언니, 언니 우리 내일의 팀이야.
그러니까 우리
나 무조건 이겼다.
우리
운명인가 봐.
어, 어
노동의 팀이야.
우리 운명인가 봐.
맞네.
아,
노동팀 대 아닌 팀이네.
음, 음.
아 드디어 또 매치가 성사됐네요.
오케이.
아 잠깐만. 아 안전하자.
나는 은진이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
누나 그런 누나 그런 자신감 없는 모습 보이지 말아주세요. 음.
그래, 빨리 해라. 덱스야, 잘해.
네. 네. 내가 봤을 때 이거 성공이 중요해. 가위바위보를 일단 이겨야 돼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음.
가시죠. 아, 이번엔 진짜 승부라는 거지.
언니 이겼어.
아하.
뿌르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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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gasps>
예! Come on! 빠라밤, 빠라밤. 가실 거예요?
아, 나 진짜 모르겠다.
공격을 봤어요?
응. 아.
빠라밤,
그래?
예?
나 졌어?
빠라밤.
초반이 일단 중요한데.
아, 졌어.
예! <laughs> 끝!
내가 잘한다니까, 언니. 자, 쉬십시오.
아유, 우리 은진이.
아우.
저희는 오늘 졌고 내일 또 조업도 안 나가니까 당연히 저희가 하는 걸로.
기쁜 마음으로 하세요.
기분 마음으로. 자, 준비! Let's do it!
진영아.
한 판 더 해요.
아니 한마디만 하고 싶은데 언제 잘할래?
응.
잘할래?
<laughs> 아우, 야, 빨리 설거지 하자. 자.
끝났어. 깔끔하게. 좀.
치치차.
당최 이기질 못하네.
근데 선생님이 자신 있다 그러셔가지고 하시, 한 건데.
아니, 이따 한 번 더 해요.
아니 근데 죄송한데 잠깐만. 아 잠깐만. 알았어. 알았어.
듣고 싶지 않아.
아 알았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요. 이따 하자. 연습하고 와.
음. 어쩜 게임을 저렇게 잘하지? 머리가 좋나?
쟤 너무 진짜 게임 너무 좋아.
머리가 좀 기본, 기본적으로 좋나 봐요.
어.
어쩜 잘해.
아 나 재밌어.
난 머리 쓰는 게 재미있어.
좋아 좋아. 끝.
아!
역시 사람이 교만하면 안 된다라는 체험을 했습니다.
아! 아.
괜히 누나가 아니란다.